사회자의 호루라기 소리와 함께 토마토 풀장의 치열한 전투가 시작됩니다. 토마토 속에 숨겨진 경품권을 찾기 위해 발로 으깨고 손으로 갈라보고 아예 주저앉아서 여기저기 토마토 속을 훑어냅니다. 단 스물다섯 장밖에 없는 경품권을 찾아낸 사람은 온 풀장을 돌아다니며 기쁨을 표현하기도 합니다. 바닥까지 샅샅이 살폈는데도 찾지 못한 사람은 그저 이 불그스름한 여름이 좋아 몸을 흔들기도 하고 서로에게 토마토를 뿌려대며 뜨거운 태양 아래 빨간 상쾌함을 느낍니다.
찾는 사람은 봤는데 아 없어요. 그냥 있질 않아요. 어, 너무 시원했는데 느낌이 좋았어요. 어, 여기로 캠핑 또 오면 또 올 것 같아요.
제십삼 회 둔내 토마토 축제가 막을 올렸습니다. 축제의 대표 행사로 자리 잡은 토마토 풀장이 하루 두 번 푸짐한 경품과 함께 찾아왔고 토마토와 관련된 문제를 맞추는 토마토 골든벨도 열립니다. 또 토마토 홍보관을 운영하고 토마토 직거래 장터와 드라이브스루 판매장 등 방문객들이 둔내 토마토를 직접 구입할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. 함께 온 자녀들을 위한 대형 풀장 등 체험시설도 마련됐습니다.
예전보다는 이제 부스도 많이 이제 들어왔고 이제 어린 친구들 오면 이제 안전성이나 폭염, 폭우에 대비도 해놨으니까 어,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면.
이 밖에 횡성의 다양한 먹거리를 만날 수 있는 향토 식당이 행사장에 선보이고 특설 무대에서는 인기 가수의 공연과 주민들의 특별 공연도 준비됩니다. 즐길거리로 가득한 둔내 토마토 축제는 이번 주말까지 둔내 종합운동장 일원에서 계속됩니다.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.